1년에 1800개 이상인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핫한 현장만 소개해드리는 하태하태 하태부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안양에 나왔는데요. 3룸 30평형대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안양역이랑 도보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주변에 박달시장이 또 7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도보 한 3분, 4분 정도로 위치해 있으니까 학세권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양 1번지가 1km 정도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인프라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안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인테리어도 너무 이쁘고 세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집 장점이 그게 다가 아니에요. 분양가는 3룸 30평인데 3억대. 근데 실입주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지금 알려드릴 수 없어요.
왜? <laughs> 알려주고 가면 안 돼?
끝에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그럼 너무 궁금하시죠? 그럼 얼른 집 보러 가보시죠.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네, 오늘의 집 전실입니다.
와, 전실 넓어.
전실 넓죠? 전실은 마블 타일로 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키 큰 신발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픽스창 포인트로 또 나와 있습니다.
요게 있으니까 확실히 개방감이 딱 드네요.
네, 맞아요.
집 들어왔을 때.
그리고 위에 보시면 조명이 좀 이쁘게 되어 있죠?
에디슨 조명.
오늘의 집은 조명이 포인트입니다.
아, 조명에 신경을 많이 쓴 집이군요.
조명과 타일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타일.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일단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내부로 빨리 들어가 보시죠. 전실 들어오면 이렇게 수납장, 이거 좋죠?
아, 이거 좋다. 그리고 저 앞쪽으로 있는 일괄소등 버튼.
네. 일괄소등 버튼. 이거 이제 이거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와, 주방 진짜 예쁘다.
저희는 주방 보고 가실게요. 주방 진짜 널찍하죠?
이 평수에서 요 정도 공간을 주방으로 아예 할애를 했다.
네. 그쵸?
그리고 분리를 해놨다.
네.
요거 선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또 30평이잖아요.
아, 실평 30평.
실평 30평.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그 주방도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전실부터 전등이 또 포인트입니다.
아, 조명에 진짜 목숨 걸었네.
깔끔해요. 맞아요. 이렇게 세련되게 이쁜 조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laughs>
그리고 템버보드 주방에 보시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게 마블 타일로 또 주방을 깔끔하게 시공해 주셨습니다. 환기창 당연히 나와 있고요. 간접 조명도 또 분위기 은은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이랑 하부장 보시면은 수납도 굉장히 널널한데 상부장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아, 이것도 좋다.
그쵸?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수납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스레인지 3구로 준비되어 있고 가스 밸브도 나와 있습니다. 근데 주방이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여기 안쪽에 보시면 다용도실 공간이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 아, 팬트리 공간을 이렇게 시스템으로 해서 짜놨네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좁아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공간이 은근히 넓어요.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야, 사실.
맞아요. 커요, 커요.
주방은 다 보셨고요. 옆에 있는 3번 방 보고 가실게요. 네, 3번 방은 2.1m에 2.3m 나오는 공간으로 되어 있거든요. 공간이 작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3번 방이 이렇게 꺾어서 들어오는 구조라 공간이 또 분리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 좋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용도실 공간도 나와 있습니다. 네, 다용도실 공간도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전도 나와 있고 환기창도 크게 나와 있어서 환기 채광 좋은 것 같습니다. 네, 3번 방 다 보셨고요. 이번에는 여기 옆에 있는 메인 욕실 보고 가실게요. 네, 메인 욕실 왔습니다. 메인 욕실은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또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일 보시면은 포인트 타일로 이렇게 세련되게 또 고급스럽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두톤 처리돼가지고 되게 고급스럽네요.
맞아요. 그리고 세심한 게 뭐냐면 이렇게 거울 같은 경우도 디자인된 거울로 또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위에 이런 거 있잖아요.
조명.
이런 거 조명, 이런 것도 디테일이거든요. 네, 그럼 메인 욕실 다 보셨고요. 이번엔 옆에 있는 2번 방 보고 가실게요. 네, 2번 방은 3m에 3.2m 되는 공간으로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와, 웬만한 안방 사이즈인데.
맞아요. 안방이 아니고 2번 방입니다. 2번 방은 이렇게 전면창으로 큼지막하게 창이 또 나 있어서 채광이랑 환기 굉장히 좋고요. 또 2번 방이, 이 전등 보세요. 또 세련되게 고급스럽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번 방에 여기 침대 머리만 놓는 사이즈 있잖아요.
오.
자리. 거기 이제 템바보드 시공돼 있어가지고 또 약간 공주님 방처럼 이쁘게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 2번 방 다 보셨고요. 이번에는 거실 보러 가실게요.
거실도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거실이 폭이 이게 3.7m 되는 폭입니다.
3.7m.
네,
아, 평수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사이즈가 좋게 나왔네요.
그쵸. 맞아요. 주방도 널찍하고 거실도 널찍하고 방도 널찍하고 다 널찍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마블 타일 보세요. 마블 타일이 원래 대부분 여기에서 딱 꺾이거든요.
그쵸.
근데 나머지는 다 도배로 처리를 하는데 여기는 이 전체를 다 마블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통일감 있어서 좋아요.
네, 그리고 고급스럽게 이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도 전면창으로 완전 크게,
와, 창 진짜 크게 뺐어요.
맞아요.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리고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영상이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지만 집이 밝고 좀 아늑한 느낌 확실히 들어요.
맞아. 그죠? 그리고 이제 저희는 거실 다 보셨고요. 이번에는 메인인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안방은 3.3m에 3m 되는 공간으로 당연히 큼지막하게 나와 있습니다.
와, 안방도 되게 아늑해.
네, 그쵸. 그리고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안방은 또 조명이 보세요.
와, 이거 완전 디자인 지금 빡세게 들어갔다.
좀 느낌 있게 들어가 있죠.
<laughs>
<laughs> 그리고 보시면은 안방에도 템버보드 시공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안방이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숨겨진 공간이 있나 본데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아치형 문을 지나서 이렇게 건식으로 된 세면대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이쁘게 해놨다.
맞아요.
와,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와.
이게 디테일적인 부분이 뭐냐면 여기는 또 물을 쓰는 공간이다 보니까 원래 이제 마루 시공을 할 수 있었는데 보시면 다 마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쪽 안쪽에 보시면은 부부욕실 한번 보고 가실게요. 네, 부부욕실은 이렇게 분리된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당연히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이 부부욕실이 또 골드톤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촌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딱 지금 보시면은 고급스럽죠, 굉장히.
안방 욕실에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까지 넣어주는 경우가 많진 않아요.
아, 그쵸, 그쵸. 그리고 원목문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아늑한 느낌을 주는 부부욕실인 것 같습니다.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다 보셨습니다. 오늘의 집은 안양에 위치한 3룸 현장인데요. 오늘의 집은 안양역까지 도보 15분 정도에 위치해 있고 박달시장이 도보 7분 정도에 위치해 있어서 장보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도보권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까 방 사이즈 다 보셨죠? 자녀 키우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오늘의 집 분양가는 3억 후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평수인데 3억대 후반이에요?
당연하죠.
가격 되게 좋은데?
그것도 그건데 가격이 좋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있습니다.
또 뭐예요?
실입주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 과연
얼마길래?
<laughs> 굉장히 저렴한데 실입주 금액이 3천만 원이면 오늘의 집 마련할 수 있습니다.
<laughs> 3천이요?
네.
이 안양도 제가 알기로는 이 정도 평수 되면은 못해도 5천, 7천 정도 있으셔야 되거든요.
안양이 은근히 또 실입주 금액이 또 많이 들어요.
안양이 땅값이 많이 올랐어요.
생각보다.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실입주 금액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오늘의 집은 3천만 원만 있으시면 오늘의 집 마련할 수 있습니다. 꼭 오셔서 보세요. 오늘의 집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위에 매물번호 확인해 주시고 여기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핫한 현장만 소개해드리는 하태하태 하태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